예수님답지 않아요. 여인에게 개들이라고요? 잠깐! 상단에 영상 보고 오세요. 그래야 이해가 훨씬 더 쉽습니다. 한 여인이 예수님께 나와요. 마태는 가나안 여인이라고 했고 마가는 수로보니게 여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헬라인이죠. 이방인이에요. 여인은 예수님께 자신의 딸이 흉악한 귀신에 들렸다고 외칩니다. 그런데 특이점은 여인이 예수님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불렀다는 점이에요. 그렇다면 이 이방 여인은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기다려온 메시아로 이해했다는 건데요. 아무튼 이 여인이 예수님께 호소하면서 나아오는데, 근데 의외의 상황이에요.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세요. 근데 이건 우리가 아는 예수님의 평소 모습과 달라도 너무 다르잖아요. 간음한 여인 사건만 봐도 예수님은 온유의 왕 아니십니까? 그런데도 아주 이상하게도 예수님은 이 여인에게 친절하지 않으세요. 오히려 냉기를 뿜으세요. 혹시 이방인 차별일까요? 제자들도 민망한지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수님, 여인이 뒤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안심시켜서 돌려보내면 좋겠다 이런 의미인데요. 이때 예수님의 2차 냉기가 뿜어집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방인들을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건 아니라는 말씀인데요. 아무리 봐도 예수님답지 않죠. 이렇게 차가운 말씀을 하시지 않아도 되는데 왜 굳이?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여인은 오히려 의연한 모습을 보입니다. 주여, 저를 도우소서. 예수님의 냉기 속에서 여인이 애처로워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정말 납득하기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예수님 나빠요. 그러니까 여인에게 개들이라고 하신 것은 맞죠? 그러면 여기서 의문점 두 가지. 하나, 예수님은 여인의 딸을 낫게 하시는 것이 힘드셨을까? 어려운 일이셨을까? 둘, 굳이 이렇게 매정하게 차갑게 말씀하실 필요가 있으셨을까? 원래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정도면 예수님이 일부러 하고 계시는 거다. 예수님이 일부러 그러셨다면 어떤 이유가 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충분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아브라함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자기 자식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신제사를 좋아하시는 분입니까? 절대 아니죠. 이방 잡신들은 그런 걸 좋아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인신제사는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거죠. 그런데 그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식인 이삭을 바치라고 하셨다면 그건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일부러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뭐죠? 자기 인생의 전부인 이삭도 하나님의 것이다. 심지어 이삭이 제물로 바쳐져도 하나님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분이다. 바로 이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만천하에 드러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이 드러나는 순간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일을 멈추게 하시잖아요. 그 믿음이 드러났으니까 더 할 필요도 없는 거죠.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지기에 합당하다.
하나님은 바로 이 사실을 천명하시기 위해서 이해할 수 없는 요구였던 이삭을 바치라, 이런 명령을 하셨던 거죠. 자, 다시 돌아와서 가나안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답지 않은 말과 행동을 보이신 것은 지금 가나안 여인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을 사람들, 특히 유대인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드러나게 하셔서 그 여인을 믿음의 사람으로 당당히 세우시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이미 그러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녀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기대대로 여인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맞습니다. 자녀들의 떡을 개들에게 던지는 것은 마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인은 자기의 체면이나 상황 이런 게 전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지금 딱 두 가지뿐이에요. 이분이 다윗의 자손 메시아다. 이 예수님이 내 딸을 낫게 하실 수 있다. 자, 그러자 예수님은 마치 이 말씀을 기다리기라도 하셨다는 듯이 이렇게 답변하십니다. 여자여, 너의 믿음이 크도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자, 어떠십니까? 마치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려는 아브라함에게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아무 일도 하지 마라. 너 아들도 독자까지도 나에게 아끼지 않았다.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겹쳐서 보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모르셨다가 야, 나 이제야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그의 믿음을 세상에 공개적으로 선포하시는 표현이었던 거죠. 가나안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이방인, 그것도 이방 여인을 개라고 또 하나님이 버렸다라고 말하는 유대 사회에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을 우뚝 세우셔서, 특히 그녀의 믿음을 우뚝 세우셔서 정작 누가 개들인지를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사건이었던 겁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 그러니까 가나안 여인이 이스라엘에 다시 되찾은 양이 되어버린 거죠. 이 여인이야말로 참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예수님께서 선언하신 겁니다. 진실한 믿음의 사람은 출신, 배경, 능력, 재산 이런 것들로 되는 게 아니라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된다는 것을 예수님이 알려주신 겁니다. 너의 믿음이 크다. 너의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끝! 여자여, 너의 믿음이 크도다.